안녕하세요. 사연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사랑해서 한 결혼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큰 문제로 돌아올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저희는 중매쟁이를 통해 만나 결혼을 한 케이스예요. 사랑도 없고 단지 나이가 차서 또 조건이 맞아서 그렇게 만나게 된 거였죠. 나쁘지 않았어요. 크게 문제도 안 됐고요. 그래서 3달 정도 만나다 바로 결혼 준비를 했고 무사히 결혼식까지 마쳤습니다. 신혼 때 저희는 달달하거나 깨가 쏟아지진 않았어도 잘 살았어요. 문제도 크게 없었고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시집살이도 없었어요. 그래서 각자 삶에 그냥 잠자리 룸메이트만 생긴 기분이었죠. 부부관계를 거의 매주 할 정도로 모든 게 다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둘 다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부부관계를 갖는 것에 비해 아이가 잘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더 노력하고 노력한 끝에 결혼 1년 6개월 만에 예쁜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그것도 엄청 예쁜 딸이요. 남편은 제 걱정과 달리 딸을 엄청 예뻐했어요. 저한테는 잠자리만 빼면 무심하고 말도 별로 없고 관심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이한테는 세상 그렇게 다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론 남편을 잘 만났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한테는 조금 무심해도 내 아이에겐 착하고 좋은 아빠니까 그건 정말 좋더라고요. 임신 기간에도 아이에 대한 건 꼼꼼하게 잘 챙겨줬고 출산 때도 옆에 꼭 있어주면서 자연분만도 도와줬어요. 무조건 자연분만을 해야 한다고 남편이 말하긴 했지만 저 역시도 그걸 원해서 노산이지만 진짜 힘들게 딸을 낳았어요. 그렇게 산후조리원을 나온 후에도 남편은 매일매일 칼퇴를 하고 와선 아이를 돌봐줬고 비록 사랑해서 결혼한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까지 잘해주니까 저는 점점 남편을 사랑하게 됐어요. 진심으로 그 사람한테 더 잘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늦은 나이인 만큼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들 해줘야 한다는 것들 가리지 않고 좋다는 건 다 해주려고 했어요. 모유수유도 마지막에 나오는 모유가 영양분이 많다길래 저는 모유가 아예 안 나올 때까지 아이에게 먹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18개월을 먹였었네요. 그렇게 모유수유가 딱 끝나고 나서부터 모든 게 바뀌었어요. 시어머님이 매일 저를 시댁으로 불러 집안일을 부탁한다는 핑계로 부려먹었고 주말에는 아이를 남편에게 돌보라고 하시곤 저만 집으로 따로 불러 온 집안의 이불들을 빨라고 했어요. 진짜 더 열받는 건 시댁이 복층이었는데 손에 잘 닿지도 않는 곳까지 청소를 시키더라고요. 저는 진짜 매일 밤 시어머니에게 시달려 너무 힘들었어요.
밤만 되면 온몸이 아파 너무 힘들었어요. 매일 오전과 새벽에는 잠투정 많은 아이에게 시달리고 오후에는 시어머님한테 시달리니까 진짜 죽겠더라고요. 그렇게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 시어머님의 생신이 다가왔고 시어머님은 저에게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시더라고요. 시장에 가서 떡 케이크랑 반찬 가게에서 반찬 이것저것 시켜놨으니까 그것 좀 받아와라. 그리고 김 사장 가게 알지? 거기서 뭐 선물 같은 거 주신다니까 그것도 받아오고. 어머니, 미나 데리고 그걸 혼자 들기가 힘들 것 같은데 나눠서 다녀오면 안 될까요? 그거 얼마나 된다고 그러냐? 나 때는 업고 이고 들고 끌고 다 했다. 잠만 말고 오늘 올 때 다 가져와라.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유모차를 끌고 아이와 시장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저희 딸이 유모차에 가만히 앉아있는 걸 진짜 싫어해서 꼭 안아주거나 손을 잡고 걸어가야 하는데 그날 물건도 너무 많고 사람들도 너무 많아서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요. 분명 짐이 얼마 안 된다고 했었는데 짐이 엄청 많더라고요. 유모차에 가득 짐을 실어놔도 너무 많아 양손 가득이었는데 꾸역꾸역 들면서 아이의 손을 꼭 잡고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잠시 계산하는 사이에 정말 몇 초도 안 되는 사이에 아이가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저는 너무 놀라서 그날 어머니가 시킨 짐도 다 버린 채 아이를 찾아다녔어요. 도저히 혼자 찾는 건 무리라는 생각에 남편에게 전화를 했고 남편은 일도 다 내팽개치고 달려와 시장 안에 같이 다 뒤져봤지만 그 어디에도 제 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울면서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안 그래도 하루하루 피가 말라가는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모두 제 탓이라고 비난을 했어요. 근데 뭐가 어찌됐든 제가 한눈에 판 게 맞으니까 저도 모두 제 탓 같아서 그 비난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였습니다. 저도 제 자신을 용서할 수가 없었고 너무 원망스럽거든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도 아이를 찾았다는 연락은 없었고 저는 초조하게 피만 말라갔어요. 경찰은 아이의 흔적도 찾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결국 남편과 시어머님은 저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고 저는 한순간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남편에게도 버림받고 아이도 잃어버린 엄마로 낙인 찍혀버린 거죠. 같이 살던 집에서도 쫓겨나고 저는 거의 경찰서 앞에서 매일 밤을 샜어요. 그러니까 형사분께서 저를 다독여 주시더라고요. 의심이 되는 곳이 생겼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좀 주무시고 계세요. 바로 연락드릴게요. 곧 미나 찾게 되실 거예요. 입바른 소리라는 거 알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들은 따뜻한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렇게 친정집에서 넋을 놓고 살고 있었는데 경찰서에서 한 달 만에 아이를 찾았다는 전화가 왔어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친정 식구들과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저는 거기서 진짜 기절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와 저희 친정 식구들은 눈만 뜨고 있지 정말 죄인처럼 살았었는데 제 아이를 납치한 범인이라고 형사님이 가리킨 곳에는 저와 저희 가족들을 비난하던 제 남편과 시어머니가 앉아있는 거예요. 사실 실신을 했던 저는 깨어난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님은 일부러 저에게 혼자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짐을 들게 시켰고 남편은 잠시 제가 아이 손을 놓은 틈을 타 아이에게 손짓해 다가온 아이를 안고 도망친 거였어요. 그때 거기엔 CCTV도 사람도 너무 많아 아이를 본 사람을 찾기가 어려웠던 거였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저는 말문이 턱하고 막혀버렸어요. 정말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일이 저에게 일어났으니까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법으로 가족이 아이를 데리고 간 경우니까 뭐를 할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형사님도 어이없어 했는데 어쩔 수 없다고 남편과 시어머님을 풀어줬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집으로 돌아가 남편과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왜 그런 거야? 이혼하고 싶었어. 왜? 사랑하지 않으니까. 너는 미나를 너보다 더 사랑하고 예뻐하니까. 이렇게 안 하면 이혼도 아이도 다 나한테 안 해줬을 거잖아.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제가 이혼도 안 해줄 거고 아이도 포기하지 않을 게 뻔하니까 일부러 제 탓을 만들어 헤어지려고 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시어머니까지 함께 짜고 이 일을 꾸몄대요. 저는 뭔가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에게 여자가 생긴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건 끝까지 아니라고 발뺌을 하더라고요. 근데 남편의 여자를 찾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시댁으로 찾아간 날 밖에서 싸우는 소리가 쩌렁쩌렁하게 들리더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님 그리고 모르는 여자의 목소리였어요. 그래서 미나는 언제 데리고 올 거고 그 여자는 어떻게 떼어놓을 건데? 나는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이 방법이 괜찮다고 말한 거 너야. 너 때문에 더 복잡해졌잖아. 아, 미나는커녕 재산도 못 가지고 오게 생겼다고. 이게 그럼 내 탓이야? 내가 말할 땐 나보고 천재라고 그렇게 칭찬하더니. 그러니까 내가 깔끔하게 대리모 쓰자고 했지? 이게 다 뭐야, 오빠 때문에. 다 망했어. 됐다, 그만 싸워라. 싸운다고 해결될 것도 아니고. 일단 소송은 취하했으니까 합의혼 하자고 최대한 빌어봐.
저는 바로 집으로 들어가 이 상황에 대한 설명을 세 사람에게 요구했어요. 그러자 그 여잔 뭐가 그렇게 억울한지 저한테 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봐요. 당신도 이런 꼴 당하고 같이 살고 싶진 않잖아? 그쵸? 아이도 우리한테 보내고 그쪽은 새 출발해요. 미나 보면 이 일이 계속 생각날 텐데 잘 키울 수 있겠어요? 내가 잘 키울 테니까 그쪽도 다 잊고 새 출발하세요. 오케이? 뭐 이런 미친년이 다 있어? 당신이 뭔데 미나를 키우겠다 말겠다야? 아 좀! 당신이 본처 같아? 본처는 나야. 당신은 애초부터 첩이었다고. 남편과 시어머님은 식겁하며 그 여자의 입을 틀어막았고 저는 그 여자를 두 사람과 떼어놓고 뺨을 때린 후 사실대로 말하라고 소리질렀어요. 그러니까 지도 이성을 잃고 막 말을 쏟아내더라고요. 내가 애를 낳을 수만 있었어도 당신 같은 여자한테 내 남자 안 보냈어. 소리 지르던 여자는 갑자기 저에게 무릎을 꿇더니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진짜 미친 여자 같았어요. 당신도 내 남편이랑 사랑해서 결혼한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제발 미나랑 내 남편 좀 돌려주세요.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은 그렇다 쳐도 내 딸까지 원래 지 것인 것 마냥 말을 하는데 저는 진짜 너무 열받아서 그년의 머리채를 잡고 뺨을 마구 때렸어요. 내 딸이 네 거야? 저 미친 새끼, 네 말대로 다시 가지고 가든 말든 상관없는데 내 딸은 어림없지. 어디 한번 뺏어가고 싶으면 뺏어가봐. 아주 빈털터리로 만들어줄 테니까. 저는 그날 시댁을 박살내버렸어요. 비싼 TV며 액자며 다 깨고 남편까지 패버렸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에 침까지 뱉는 등 아주 난리를 쳐줬죠. 사람이 미치면 진짜 미친 힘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시댁 식구들이 모두 와서 말릴 때까지 저는 힘을 주체 못하고 난리를 쳤어요. 그러다 말리던 남편의 남동생이 저를 끌고 차에 태워 집으로 데려다주면서 그 여자에 대해서 말을 해줬습니다. 남편은 저와 결혼하기 전에 사실혼 관계에 오래된 여자가 있었고 너무 사랑해서 집까지 나가 살림을 차린 거라 곧 결혼할 줄 알았는데 그 여자가 도망을 갔었대요. 그렇게 남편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영혼 없이 넋이 나간 채로 살다가 중매를 통해 저랑 결혼을 한 거였어요. 그러다 제가 임신을 했을 때 그 여자가 돌아왔고 남편이 저와 이혼하겠다고 시어머니한테 말하니까 손녀를 포기할 수 없었던 시어머님과 남편이 그 여자와 이런 일을 꾸민 거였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런 일을 꾸민 세 사람을 저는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혼소송과 상간녀를 고소했어요. 납치 사건은 남편에게 당연히 불리하게 적용됐고 저는 양육권과 양육비 또 위자료까지 그 년놈들에게 받아낼 수 있게 되어 제대로 엿을 먹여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누구보다 그 미친 여자가 제일 억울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여자가 일하는 미용실을 찾아가 동네에 쩌렁쩌렁하게 소리 지르며 상간녀란 사실과 아이를 납치했던 일들을 소문냈고 결국 얼마 뒤에 그 여자는 그 동네에서 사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오지랖 넓은 아주머니들한테 된통 욕을 먹었다나 뭐라나. 역시 사람은 죄를 짓고 편안하게 살 수 없나 봐요. 얼마나 통쾌하던지. 그리고 시어머님과 남편은 재산 문제로 가족들과 다투다가 결국 다 연락도 안 하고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돈을 줘야 하니까 아주 난리가 났었겠죠. 그지 새끼들 아주 잘 됐다. 평생 외롭고 쓸쓸하고 괴로워만 하다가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공평한 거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